그리고 저기 저기 덧니 귀요미, 덧니 귀요미 조폭이.
음.
어, 그래서 <laughs> 그래도
네. <laughs> 연기해야지.
그 덧니 귀요미.
우리가 너무 똑같이 설명해서 저작권에 걸리나 봐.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렇게 갈 거야.
좀 짧게 해야겠어.
나 완전 귀요미 앙큼하게 썰 푼다.
아, 저작권인지 모르겠어. 그냥 노딱이 붙어서 쓰.
근데 저작권이면 저작권이라 그래. 노딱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도대체 뭘까?
응. 이번에 진짜 앙큼하게 가요, 저희.
저희가 범죄도시 사를 어제 봤거든요.
음흠. 음흠. 시작은 귀염 앙큼이들이 요 스티커를 몰래 불법으로 이거 저작권 등록돼 있어서 공홈에서 사야 되는데 이거를 어떤데 숨겨놓으면은 싸게 몰래 판매하는 그런 나쁜 그런 밤토끼 같은 애들이 있어요.
숨겨놔.
음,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마동석 패밀리가 와서 야, 와봐라.
싫은데요?
야, 얌전히 내 토끼고기가 되라.
아파! 싫어!
이렇게 좀 잘 소탕을 해요.
음.
그렇게.
근데 그때 우리가 놀러 갔던 보홀 필리핀에서 딸기 우유를 뒤집어 쓴 한 천재 개발자가 아! 나 마라톤 뛰기 싫은데!
저기 있다, 이 새끼 여기 있어.
아, 나 싫어! 나 당신 싫어요!
하는 와중에 필리핀 경찰이 와요. 와, what's wrong?
아, 제가 너무 귀여워서 저 사람들이 자꾸 저를 쫓아오고 번호 따려고 하고 무서워요.
What's wrong? What's wrong? Oh my god! Hey, hey, 이리 와봐. 너네 다 이리 와봐. 하는데 어떤 차가 한 대 오더니 무시무시한 이 백창기 씨가 오더니 칼빵을 푸슉 푸슉 해가지고 경찰도 죽이고 이 앙큼보이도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이 앙큼보이가 한국인이어가지고 한국으로 송환이 돼서 이제 시체를 막 부검하고 막 뭐 하는데
부검! 이제 마동석이 이거를 조사하고 있는데 이 죽은 앙큼이의 어머니가 와요. 저기 형사님이죠.
네, 저 형사입니다. 마동석.
형사님, 저희 아들이 필리핀에 취직하러 간다고 그렇게 갔는데 갑자기 이래 죽어가지고 돌아왔어요. 제발 우리 아들 범인 꼭 찾아주세요.
잠시만요. 그러면 제가 몇 가지 메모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아들 이름은 앙큼이. 어, 어, 박앙큼인가요?
앙큼이고요.
최앙큼인가요?
제가 앙큼이에요.
아, 제갈앙큼.
네.
그럼 제갈앙큼. 나이 스물여덟, 엠비티아이는요?
네. 어? 우리 아이는 좀 내향적이니까 I였을 거고 맨날 쓸데기 없는 상상에서 N이었을 거고 계획적이어서 J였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 공대생이시죠? 그럼 아이엔티제이셨을 거예요.
네. 아, 맞아요.
그럼 아이엔티제이를 제가 제대로 한번 수사해 보겠습니다. 아, 잠깐 잠깐. 그런데 이 아들분이 취직했다는 그 회사 이름이 뭔가요?
샌드박스예요?
그거 야 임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돼지 컴퍼니라고 하죠.
<laughs> 아,
돼지 컴퍼니.
돼지방댕이 컴퍼니예요?
아, 아, 돼지 방댕이 컴퍼니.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머니, 저만 믿으세요.
했는데 조사를 하던 중에 연락이 왔어.
음.
마동석한테 급하게. 그래서 보니까 이 어머니가 유서를 남기고 극단적 선택을 하신 거예요. 저기 분향소 해놨고요. 아, 그리고 이게 유서인 것 같습니다.
형사님.
형사님, 저희 아들 없으니 저는 살 의미가 없습니다. 제발 저희 아들 부족인 범인 꼭 잡아주세요.
Yes, my lord. <laughs> 이렇게 해서 마동석이 어, 조사를 시작합니다.
조사를 시작해.
그래서 이제 왜 이게 됐냐 이러고 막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불법 도박 사이트, 불법 도박 사이트 황제 카지노랑 연관이 됐다는 거를 알아냈어요.
카지노. 응.
근데 얘네들이 너무 아이피를 우회하고 브이피엔을 써가지고 여기저기 꼬아놔가지고 진척이 안 되는 거야.
응, 어, 추적이 안 돼.
그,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떡하지?
아, 이거 이대로는 진정이 안 되고 전문가가 필요해요. 전문가가.
음, 전문가 하고 찾아냅니다. 와. 어제는 내가 미안했다. 내 샤넬 파우치 하나 사줬으니까 알지? 빨리 내 얼굴 보고 만난다고 해줘.
오빠, 나 오빠 얼굴 보고 하는 거 알지? 만나는 거 알지? 어, 잘생겼어?
저, 좋단다.
하는데 저 뒤에서 이 람보르기니를 누가?
빵! 빵빵!
저거 내 차 아니니? 야, 이 어떤 새끼가 내 차 맘대로 만지네!
나야.
또 사람 괴롭히려고 와가지고
너 잠깐 나랑 어디 좀 가자.
어딜 가야 되는데?
가보면 알아!
그러니까 이 장이수, 장이수가 재등장을 하는데요. 장이수가 옛날에 카지노를 해봤대 한번. 근데 삼 일 만에 하다가 때려쳤대. 왜냐면 그 황제 카지노에서는 이제 독점을 해야 되는 거야.
음.
내가 카지노를 차린 건 맞는데 삼 일 만에 문을 닫았다고요.
왜 그랬을까?
왜냐? 걔네가 독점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도 막 삼 일 만에 다 깽판 치가지고 어? 돈만 몰아주고 내가 한, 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네 말을 요약하자면 황제파 그놈들이 필리핀에 있는 그 카지노 로얄들을 싹 다 죽여버린다 이 말이지?
예, 막 그건 말이에요. 저희들이 아는 게 없네.
야, 따라와.
또 뭔데 얘! 하고 장이수를 억지로 이제 같이 황제 카지노 소탕하는 그 팀에 넣은 거야. 근데 난 졸라 못마땅해. 이제 마동석이 운전하거든요. 아니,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냐고 얘. 내 시급이 얼마짜리 사람인지 알아 얘.
야, 받아.
뭔데?
받아 임마. 우리 팀에는 너 같은 인재들을 특채하는 게 있다고.
경찰 배지, 배지입니까 이거?
경찰 배지 맞아 임마.
뭐, 뭐 이딴 걸, 뭐 이거 하나 주고 나를 스몰라 하는데.
너 어렸을 때 꿈이 경찰이었다며. 아, 싫으면 됐어 임마. 내 다시 뺏어가면
아, 아, 됐, 됐, 됐습니다. 아, 씨발 죽이네. 그럼 이게 진짜 경찰들이 쓰는 그겁니까?
그래.
이, 이 독소 이 새, 새 모양이 뭔, 뭔데?
짭새하냐!
와, 씨발 죽이네. 그래서 경찰이 짭새. 와, 씨발 죽이네.
이러고 이제 갑니다. 이제 어디를 가냐? 황제 카지노가 추천인 아이디가 없으면 가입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추천인 아이디를 얻기 위해서 장이수를 구찌 들고 있는 졸부 남자, 그 다음에 여자 한 명을 애인으로 해서 자기야 나 이런 도박 중독 이런 거 좀 좋긴 하다.
내가 엄마와 오빠가 오늘 다, 다, 다 따줄게 하고 위장을 해서 거기 도박하는데 가요.
응?
그리고 이 대화는 모두 듣고 있어, 마동석이 이렇게. 에, 남자는 어린이지.
네, 다 잃으셨습니다. 사천오백 다 잃으셨어요.
아! 아! 위스키 한 잔 주소. 야는 노알콜로 얘. 이렇게 하고 도박장에서 술 먹고 있으니까 누가 다가와요.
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 술집 돼지 술집의 지배인입니다. <laughs> 제가 이 돼지 술집의 지배인인데 아까 보시니까 굉장히 화끈하시더라고요.
예. 내가 좀 화끈하지 마.
혹시 이런 작은 물이 좀 재미가 없으시다면 조금 더 큰 제주 흑돼지 클럽이 있거든요.
제주 흑돼지 클럽?
네네네.
토마호크도 있나?
토마호크, 아, 일단 한번 와보시죠. 그 다음에 이걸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여기 그 황제 카지노라고, 거기는 토마호크도 아니고 투뿔 한우만 취급하는 곳이긴 한데, 아, 이게 좀 베팅이 좀 금액이 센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에? 와, 날 개무시하네. 나 얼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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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번에 십억입니다.
십억?
네.
십억이라는데 형사님 개 안 씁니까?
<laughs> 야!
<laughs> 해가지고 야이씨 그걸 말하면 어떡해!
이래가지고
잡아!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아무튼 또 잡아요. 잡아가지고 이렇게 잡혀있는데 저 바깥에서 장이수가 존나 빤히 쳐다보는 거야. 아, 아, 형사님 무서워해! 형사님 무서워해! 하는데 마, 마동석이 니 쟤 모르나? 쟤 중국에서 사람 여럿 담그고 손가락 끊어버리는 애야. 듣자 하니 저 새끼 니 클럽에서 돈 많이 잃었다던데 너 저 새끼한테 담궈질래? 나한테 다 말할래? 황제 카지노 뭐야? 이래가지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시스템을 알게 됩니다.
<laughs> 괜찮아요. 아, 처음에 했으니까 사람들이 속았어.
음.
그러니까 얘가 백창기, 얘는 진짜 행동대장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사람을 막 엄청 칼로 찔러 죽이고 다 하고 얘를 위에서 조종하는 또 다른 어, 톰브라운 남사, 남자 사장이 있어.
나 톰브라운, 톰브라운. 나 톰브라운.
어, 톰브라운 사장이 있는데 얘가 시키는 걸 얘가 백창기가 다 해. 근데
얼마 이상 사람을 늘리면 배당금을 줘야 되는데 배당금을 안 줘요.
네.
그래서 얘가 전화를 합니다. 아, 나, 어, 창기야, 왜?
톰브라운 씨, 저 배당금 안 들어왔는데요.
응, 응. 아, 내가 그거 줄라 그랬는데 그 옆 동네에 새로 하나 카지노 집 생겼잖아.
됐고 언제 주실 건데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옆 동네 카지노 집 다 정리하고 삼십만 회원 넘으면 야, 배당금 십 퍼센트 떼줄게.
이번엔 지키셔야 할 거예요.
야, 창기야, 너 내 말 못 믿냐? 야,
뚜뚜뚜뚜.
아니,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전화 매너가 없어! 이러고 이제 요 귀여운, 요 앙, 요 예쁜이가 출격합니다.
<laughs> 예쁜 창기라고 해주세요.
예쁜이 하자. 창기, 아, 알았어. 오케이.
창기라고 해주세요.
창기가 이제 출격합니다. 다들 출격! 옆 동네 다 박살내러 고고링! 해가지고 진짜 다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다 박살을 내요.
하면 다 죽었어 이미.
음, 다 박살을 내는데도 배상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 얘네들의 카지노 자금을 돈 세탁해주는 유성 어패럴이라는 필리핀에 있는 구제샵에 찾아갑니다. 이렇게 생긴 애가, 아, 사장님 오셨습니까? 아, 이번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얘가 돈이 안 들어왔던데, 아, 그게 이게 그 톰브라운 사장님이 아직 돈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돈 안 보내도 돼.
예? 아, 그러면 제가 굉장히 그 좀 곤란해지는, 안 보내겠습니다 해가지고 다시 전화를 걸어요. 근데 톰 브라운은 뭐 하고 있었냐면은 새로운 약간 조폭을, 조폭, 아, 뭐라 그래야 돼? 조폭 수하를 뚫으러 귀염둥이 덧니한테 가거든요.
네. 네, 제 희 닮은 아저씨 있어요.
에, 귀염둥이 덧니한테 가서 덧니랑 이제 사업 얘기하고 있는데 창기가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짜증나가지고, 아씨, 이 새끼 또 왔네. 어, 창기야, 배당금 내가 줄라고 하잖아.
배당금
야, 배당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지금 한국에서 코인을 지금 하나 만들고 있는데 이게 가짜 코인이라고 어 떨거지 개미새끼들 돈 다 털어먹고 튀는 그런 거야. 야, 이거 하면 카지노가 이런 거. 아무튼 내가 아우 정말 내가 돈 나중에 줄 테니까 그렇게 알아.
이번이 마지막이어야 돼.
아, 꾹! 내가 먼저 끊었다 이 빠가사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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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끼르? 이러는데 이제 이 얘가 빡쳐가지고 주 부하들한테 야, 한국 갈 준비하자 해가지고 진짜 바로 한국으로 와요.
씨, 씨.
근데 이제 그 한국 마석도 팀에서는 어디까지 알아냈냐면은 얘네들은 아직 몰라요. 요 백창기 팀은 모르고 요 유성 어패럴 사장 있죠.
네.
사장이 같이 입국을 했잖아요. 같이 입국을 했거든요.
응.
그래서 얘를 쫓아가는 거야.
얘를 쫓아가.
그래서 얘가 도, 막 도망치다가 그거 뒷문 열고 바로 차가 있길래 야, 씨, 바로 출발해! 했는데 앞에 보니까
마동석이 이렇게.
누구세요?
우리가 여기 있는 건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니?
아, 그게 아!
뚜시.
이래서 이제 잡혀갑니다.
네.
잡혀가는데 이 톰 브라운이 존나 걱정되잖아요. 왜냐면 그 가짜 코인 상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적대니까.
네. 다 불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창기한테 또 예.
창기야, 어, 어떡해. 내가 너한테 배당금도 안 주고 돈, 배당금 달라는 말 한 세 번 정도 씹었나? 돈도 안 보내주고 있긴 한데 그래도 내가 너한테 돈을 보내려면 그 유성 어패럴 그 사장 있지? 걔가 경찰에 잡혔다네? 내가 변호사들도 최고로 꾸려주긴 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새어나가면 혹시 몰라서.
그
이 새끼 진짜 싸가지 없네?
해서 덥수룩이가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경찰서 안에서 경찰서 안에서 대기를 하는데
응, 응. 근데 갑자기 경찰서 세, 세 시에 변호사 접견이었거든요. 근데 갑, 어,
근데 두 시 한 오십팔 분부터 갑자기 띵동 배달의 민족 주문, 띵동 배달의 민족 주문해서 배달 맘스터치, 피자헛, 피자스쿨,
케이에프씨, 비에이치씨, 맘스터치, 짜장면, 피자헛, 맥도날드, 롯데리아, 피자스쿨, 피자나라, 치킨공주 이런 데서 어, 막 다 들어닥치는 거야.
설빙. 갑자기 여기 저기 경찰서에서 주문하셨죠 하고 배달부가 몇십 명이 갑자기 들어와서 계산 만나서 결제!
네. 어, 그리고 계산해달라 그래 막. 그러니까 경찰서가 어, 그래서 막 경찰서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때 이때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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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얘한테 와서 쓱
정말 안 해. 어.
사랑의 키스로 죽이고 터덜터덜 나가요.
음.
그 경찰서 안에서.
음. 그리고 또 이제 그 이 톰 브라운이 안 되겠다. 야! 유성어패럴 사장 죽인 거 얘로 몰아가자. 그리고 저기 저기 덧니 귀요미, 덧니 귀요미 조폭이.
음.
어, 그래서 <laughs> 그래 더
네. 왜 울어? 왜 울어? 연기해야지.
그 덧니 귀요미
왜 웃어? 남의 얼굴 보고 왜 우는 거야?
귀여워서 총 좀 구해와. 총 좀 자기 죽이게. 이봐요, 덧니 귀요미.
네.
좀 귀엽네. 아무튼 그 귀여운 앙큼함으로 창기 죽이고 와. 알겠지? 해가지고 이제 창기랑 창기 부하는 감자튀김 먹고 있어요. 냠냠 맛있다 이거. 역시 맥도날드는 한국이 좋아. 형님 이거 버거킹인데요. 막 이지랄하고 있는데 어.
갑자기 전등 붕 꺼지고
엥, 딱 봐도 우리 죽이러 온 거구만.
해가지고 이 덧니가 자기 덧니 패밀리 막 사랑니랑 어금니 데리고 쳐들어갔는데 얘네가 너무 잘 싸우는 거야. 그래서 다 발리고 이빨이 다 뽑혀요. 다 발치되고 덧니만 나왔는데 음, 음,
덧니, 너 가진 놈들이 뭘 원하는지 알아?
음,
자기가 다 독점하는 거야.
음.
너 나랑 하면 난 반반이야.
예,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럽시다.
그럴 거지? 그러면 톰 브라운 유혹해서 당장 그 창고로 데려와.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팀을 맺어, 맺어요.
해서 음. 그래서 톰 브라운 룰루랄라 포르쉐 끌고 바로 오죠. 창기! 아, 근데 나 창기 없으면 이제 누구랑 놀지? 에이, 그래도 만상관이야. <laughs> 어이, 덧니 잡았겠지?
여기 부탁하신 총입니다.
와, 이거 정말 신상이라는 그 총이잖아. 고마워. 창기 죽이고 올게. 기다려.
갔는데 창기가 잘 서 있어요. 저 구석에 이렇게.
어, 뭐야. 묶어놓지도 않았어. 하여튼 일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창기야. 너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돼.
비밀번호 알려줘.
무슨 비밀번호?
네 금고 비밀번호.
내 금고 비밀번호. 그거 이제 알고 싶어?
끄떡.
알았어, 말해줄게. 금고 비밀번호 구오일일일오. 창기 너 생일이잖아. 다가오지 마, 이제 죽어! 탕! 했는데 총이 안 나가는 거야.
성큼.
창기야, 이러지 마! 나 사실 널! 널 음, 죽단 죽더라도 창기 뽀뽀 받으니까 기분은 좋다.
쪽! 그리고 이거 잘라가야지.
안 돼!
뚜구뚜구. 해서 지문 인식을 위해 손가락도 잘라가요. 그래서 톰 브라운은 죽고 이제 이 둘이 구오일일이로 딱 비번 알아낸 거 쳐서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응. 그 다음에
그 안에.
근데 뭐만 챙긴다? 이거.
그게 뭔가요?
이게 바로 그 모든 개인정보와 신상들이 들어있는 몇십억짜리 정보 이거 한번 딱 챙기고 이제 드, 어, 덧니들이 맞죠?
정보. 이제 덧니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어금니, 사랑니 싹 다 하죠. 앞니까지. 야, 이거는 내가 챙길 거고 나머지들은 다 니네가 챙겨. 그럼 우리 갈게, 바이! 이러고 얘네들은 이제, 이제 공항으로 같이 갑니다.
공항으로. 이,
야호! 그리고 이제 바로 마동석한테 전화가 오는데 걔네들 공항으로 갔다고.
이미 공항으로 갔다.
이미 공항으로 갔고 십 분 뒤에 출발한대.
네.
그래서 마동석이 부아 해가지고 가서 졸라 빨리 가요.
앙.
근데 이미 출입문이 닫힌 거야.
네.
닫혀가지고 있는데 어.
제거동하고 이 퍼스트 클래스 비싼 거에 이 둘이 이렇게 앉아있어요.
음.
길길.
근데 그때 갑자기 네 총괄 스튜어디스 최고 원펀치 최고 등급. 네, 그 사람이 바로 저예요. 왜 그러세요?
지금 큰일입니다. 비행기 안에 살인마가 있습니다. 지금 지명 수배 내려왔습니다.
하,
경찰이 협조 다 받았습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경찰의 협조? 그럼 뭐 평소엔 안 열어드리는데 이번만 열어드릴게요.
그리고 빨리 거기서 나오세요. 뒤지기 싫으면요.
싫어요. 저는 승객들을 지키는 게 제 일이거든요. 이래가지고 잠깐 문을 다시 열어주는데 문을 열자마자 마동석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마동석 바로 말, 바로 물어.
성큼. 아, 저희 지금 여기 몇 분 남았어요?
아, 그게 오 분 정도밖에.
몇 분? 오 분이면 충분.
오케이! 이래가지고 이제 마동석이 들어가서 말합니다.
자, 여기 저 경찰이거든요. 저기 승객분들 안전을 위해 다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우린 어쩌지?
예, 예, 아저씨. 예, 아주머니.
에라이 씨발 하고 일어나.
아! 잠깐.
너희 둘은 일로 와.
저희요?
아따, 사람 죽이고 비싼 비행기 타고 있네.
사람 죽였으니까 비싼 비행기 타지, 시몽뱅아.
내가 원래 어? 사람은 세게 안 패거든. 죽을까봐. 니넨 안 되겠어.
이게 이게 카운터 뭐라 카운터 뭐라 하는데 뻥! 이제 처음에 얘를 이제 그 넉다운 시키죠.
부하를 넉다운 시키고.
예, 넉다운 시키고 이제 얘를 이렇게
왜? 칼 없으니 잘 안 되냐?
야! 막 이러는데 얘, 얘 손에 마침 이 잼 나이프가 들린 거야.
왜? 내 몸에 잼 바르려고?
쓱 보더니 진짜 잼 바르는 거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캉 깨가지고 그래, 잼 한번 발라줄게.
부셔서 날카롭게.
가보자고. 안 되겠다. 아파요? 아프지? 넌 죽었어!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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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갑자기 둘이 왈츠를 쳐요. 손잡아줘.
어.
나나나나나나 따라라따 띠르르르르르르 해가지고 얘가 쓰러집니다. 쓰러지는데 갑자기 존나 예쁘게 웃어요. <laughs> 나 이렇게 잡히는 건가?
정신 차려! <laughs>
<laughs> 하고 얘가 꼬도독 이럽니다. 그러고 마지막에 음.
이렇게 해서 마동석이 이렇게 다쳐서 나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프네 하는데 동료 경찰들.
어! 동석아!
어.
동석아 괜찮아?
아, 형, 형, 저, 저희 스튜어디스 얘기할 거 있대.
아, 얘기할 거 알았어.
나는 갈게.
어?
안녕하세요. 경찰 되시나요?
아, 예, 예, 예. 제가 그 책임자입니다.
아, 아,
제가 광역수사대 장경수 형사라고 형사 생활만 삼십팔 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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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름, 다름이 아니고요.
그, 그게 다 저고요. 저한테만, 예?
저희 퍼스트 클래스 비행기 안에 저기 파손 정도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거를 좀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시고 청구를 좀 해드리.
네. 에? 잠시만. 아, 자, 야, 동석아! 동석아! 여기 뭐 부셔졌다는데? 동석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다 같이 앙큼이 어머니와 앙큼이의 묘비 앞에 가서 엄니! 지가 잡았어요. 이제 앙큼이랑 유 슬프게 있지 말아요. 나쁜 놈들 지가 다 잡았고 앙큼이 억울하게 누명 썼던 것도 다 그거 돼요.
그리고 그 시간 장이수는 이제 포르쉐 또 타고 또 다른 외국인 여친이랑 함께 왕 하는데 와,
오빠 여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오빠 빨간불인데. 오빠 빨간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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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경찰이 있네.
경찰 삐뽀 삐. 거기 장발 빡빡이 그리고 저기 어, 노란 포르쉐 앞에 섭니다.
아, 에,
저 죄송한데 지금 신호위반 하셔서요. 신분증 좀 볼 수 있을까요?
우리 한 식구 아닙니까?
예?
딱 이 경찰 배지, 마동석이 준 자랑스러운 나의 경찰 배지.
이게 무슨
Korean Dark Army, 내 비밀 경찰입니다.
Police Dark Army?
에프디에이!
이 양반아. 에프디에이는 미국 식약처고, 어, 폴리스는 F가 아니고 P야! 저기 김순경 당장 와! 여기 경찰 사칭범 있다!
아, 잠깐만!
야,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빼빼빼 마동석 이 새끼 어디 갔어?
어, 장형사, 우리 블랙 경찰, 어?
야, 이 새끼야! 경찰은 F가 아니라 P잖아!
뚫꾹, 뭐라는 거야? 그걸 이제 알았나?
으아!
이러고 끝이 나요.
그리고 저는 이 장이수가 솔직히 한 게 엄청 많이, 장이수가 없었으면 못 잡았을 거예요.
음.
장이수가 한 게 정말 많은데 마지막에 좀 너무하지 않았나.
아, 그니까.
그러니까 대접이 좀. 그리고 우리의 이 백창기 배우분 이름이 뭐죠?
김무열.
김무열 씨가 너무 무서웠어요.
응?
그 눈이 약간 이렇게 짝눈이시거든요, 이렇게.
그게 좀 예쁘지 않았어? 아, 난 이번에 하나도 안 무서웠고, 빌런 일단은 맨 처음에 나오거든요? 맨 처음에 나오는데 갑자기 다리가 쭉 되게 다리가 길어. 롱다리야. 다리가 되게 롱다리인데 모델처럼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오더니 갑자기 칼빵을 빡 하는데? 어? 뭐야 이 새끼 하고 탁 보는데 눈이 살짝 짝눈이거든요? 근데 되게 눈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빌런 섭외 잘못한 거 아니야? 이러고 있는데, 그리고 더 귀여웠던 건 뭐냐면, 아, 그 모자 있나 예린아?
지금 홀딱 반했어요, 그 배우분한테.
아니, 공항에 걔네가 오는데 바보 모자를 쓰고 오는 거예요.
아,
바보 모자.
코트 입고.
어, 코트에 바보 모자를 이렇게 쓰고 오는데 진짜 웃긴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아, 뭐야! 왜 저렇게 입혀! 막 이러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막 더 귀여운 옷 막 입대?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에 막 여차저차 막 이렇게 막 싸우잖아요. 막 싸우는데 되게 예쁘게 싸우는 거야. 근데 마지막에 마동석이랑도 막 싸우는데 또 그때도 막 예쁘게 싸우대? 그래서 그 순간 아, 뭐야? 왜 이렇게 예쁘게 싸워? 뭐지? 예쁜 척하면서 싸우는 건가? 이 생각했는데 이제 마지막에 마동석한테 막 그 뻗은 다음에 되게 예쁘게 <laughs>
여보, 그렇게 안 웃었어! 얼굴이 피칠갑이 돼가지고 이렇게 진짜 모든 걸 포기한 얼굴로 머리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 <laughs> 아니야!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쁘더라.
이렇게 웃었다니까? 정말 무서웠어요. 사이코패스, 짝눈, 살인마, 감정이 없었어.
아니, 아, 그랬나?
티였습니다. 네.
아, 솔직히 영화는 그렇게 막 재미가 있진 않았는데,
그런 사람이 오늘 또 보고 왔어, 혼자?
아, 그건 얼굴 보려고. 얼굴을 좀 큰 화면으로 한번 내려가기 전에 한번 더 보려고 간 거고,
그러니까 영화관에서 돈 주고 한 번 더 봤다는 거 아니야, 당신이.
어.
예쁘게 웃긴 하더라고.
이제 김무열 알보칠이 되는 건가요? 이병헌 씨보다 더 예쁜 건가요? 흐아 아이디 이병헌 알보칠에 대한 진실.
아, 지아이조 투 영화 아세요? <laughs> 알바지를 플러스 이병헌이 겁나 고통스러워하는 그 표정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 이병헌 씨 넘어섰어요. 이병헌보다 더 예뻐요. 나 이제 이병헌 봐도 아무 생각 안 들어요.
이병헌보다 더 예뻐.
이제 네, 김무열 알보칠이에요.
김무열의 시대가 시작됐어요? 김가인의 보석금.
<laughs> 김가인을 버석함. 근데 강호동, 이병헌, 김무열.
아! No!
왜?
나랑 취향이 너무 달라요. 그, 그 중에 난 그래도 김무열 배우님은 인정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나머지가 싹 다 내려갔다니까.
예쁜지는 모르겠네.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 예쁜이가 올라왔고 통칭 예쁜이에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도 다 팔로우 해놨어요. 제가 연예인 인스타 팔로우 안 하거든요. 유일하게 했어요.
정말 사랑에 빠졌어요. 이 여자가 영화 보고 나오더니 되게 수줍게 예린아, 나 포스터 앞에서 사진 다시 찍어줘. 김무열 씨 잘 나오게 하고 이렇게 옆에 가서 개킹받게 이렇게 서더라니깐요.
범죄도시 굿즈가 뭔데? 거기에 근데 예쁜이가 있어요, 없어요? 예쁜이 있어요? 아니면
여보, 하늘 같은 아저씨한테 예쁜이 예쁜이라고 부르면 안 되지.
내 맘이야!
이때 이때.
아! 아! 나 안, 안 했는데! 나 안 했는데!
특전 나도 찾아볼게 뭐 있는지.
아, 나 안 했는데! 뭐 잠깐 십 분만 하고 있을래?
뭐 갔다 와.
알았어, 여보. 나 빨리 갔다 올게. 좀만 기다려.
여보.
감사합니다.
어? 뭐 받았어? 아, 바, 받은 거야?
개 예뻐.
마음에 들어?
개 마음에 들어.
그거 맞아? 그거 김무열 씨만 있던 거 있던데.
이거 cgv 아닌가?
아, 그건 씨지브이야?
아닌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그래, 그래. 씨지브이에서 내가 저기 누구 영화 보라고 시킨 다음에 받으라고 할게.
응. 와, 고마워 여보.
그래, 그래. 네, 빠, 빨리 오도록 해. 아니야, 천천히 오도록 해.
아, 알았어.
그래, 그래. 행복하대요. 아, 행복하면 됐지. 뭔가를 저렇게 좋아한다는 건 참 행복한 거예요. 범도 오 빌런이냐고요?